정치를 새롭게, 복지를 강하게 사회민주당 대변인 임명희입니다. 딥페이크 성범죄 피해를 국가 재난에 준하는 일로 다루어야 합니다. 딥페이크 불법 범죄 영상물로 인한 피해가 드러나면서 국민 모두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딥페이크 성착취물 중 53%가 한국 국적 인물로 만들어졌다는 보고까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가 이 범죄에 가장 취약하다는 반증입니다. IT 강국에서 이와 같은 디지털 범죄에 대응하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에는 얼마나 무관심했는지를 보여줍니다. 피해자들은 각자 도생 방어 중입니다. 오죽하면 중학생이 피해 학교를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를 만들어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진짜가 아니기에 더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중대 범죄 행위임을 사회 모두가 심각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국회는 피해 발생 시 즉각 대응이 가능하도록 상시 협의체 근거 법안을 조속히 마련해 주시길 제안합니다. 또한 유포 의도가 없었더라도 제작, 소유만으로 처벌이 가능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번 사태는 N번방 사건처럼 후속 조치가 미흡하지 않도록 관련 논의를 국회와 정부가 적극적으로 열어줄 것을 요청합니다. 이 사태를 수습하는 것을 넘어 향후 얼마든지 더 큰 규모로 발생할 수 있는 디지털 범죄를 국가적 재난으로 여기고 대응하는 시스템 구축과 인력 확보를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감사합니다.